어우, 머리 굴리느라고 혼났나.
너무 공정하네.
자, 자, 사조 일어나 보세요.
아유, 시들시들.
네.
비실비실.
아무리 봐도 이 팀은 저랑 관계된 팀이 아무도 없어요. 관계된 사람이.
어디로 봐도
네? 여기는 가족이 있었고 사모님이 있었고 했는데 이 팀은 아무도 몰라. 내가.
근데 저희는 목사님을 너무 잘생겼다고 생각한다고.
아, 진짜요?
아.
칠, 팔, 구 준비하세요. <laughs> 자, 연습 게임 시작. 삼, 육, 구, 삼, 육, 구, 삼, 육, 구, 삼, 육, 구.
일.
이.
자, 이렇게 하면
누가 누가 구멍인지 보인다.
네, 자, 네?
약 기운해요, 약 기운해. 예?
이렇게 약간 이렇게 내, 내부지 않게 합니다.
네 개.
자, 제가 칠, 팔, 구 기억하라고 했으니까 갑니다. 자, 시작.
저 약 기운해요 지금.
일, 이, 삼, 일, 이, 삼, 일, 이, 삼, 일, 이, 삼.
역시.
알았어.
역시.